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 배속 해볼게요. 자, 칠 점 오오 버전. 자, 무단 수정 버전은 칠 점 오오 버전으로 바뀌었고요. 자, 일단 터렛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뭐 비밀여행이 베베 대신 나오는 거는 전에도 그랬으니까 일단 여기 자리 좀 넓어지고 이렇게 터렛 하나 더 생겼다는 거. 그리고 제가 좀 더 봤는데 일단 요거는 원래 바뀌었었던 거고 요게 바뀌었습니다. 진이랑 드라군 하나 주고요.
도울 일이라도.
자, 저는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긴 가도 되겠다. 자, 유닛 하나만 좀 뽑고 시작할까, 영웅? 잠시만요, 니마! 저한테 왜 그러세요? 러블리즈 다이어리야? 가볼까? 이거 시즈 모드, 시즈 모드만 했어도 대박인데 일단 가봅시다. 히드라까지. 어, 일단은 킬 많이 했어요, 그죠? 여기를요? 쉽지 않으실 텐데. 시즈 모드 많이 싸웠습니다. 시즈탱크 가자. 물론 뭐 데미지가 안 좋긴 하지만 상대는 일 센티미터. 일단 요런 거 잡아서 제가 먹어야죠. 이거 뭐 여기 맛집이야? 아, 이건 빈결이네. 좋았어. 나 센터에서 좀 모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어디야?
당장 처리하죠.
오! 니마! 그거 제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수집이야? 수집은 아니시고. 잠깐만, 죽을 땐 죽더라도 잡고 죽자. 자, 이건 제가. 아씨, 깝이다. 제발, 제발, 내가 잡아야 돼. 오, 예! 제가 잡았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파, 아파, 아파. 이거 지금 영웅인지 모르는구나. 살았다. 아, 근데 캐리어 너무 아까운데, 진짜? 센터고. 그래도 이제 잡은 게 어디에요, 여러분? 아, 캐리어 배틀 너무 늦게 봤나? 아, 근데 업그레이드가 좀 안 돼 있어가지고. 뭐야, 퍼죽이잖아, 이거. 포기하신 건가? 또 저거 좀 방지 좀 합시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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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무적 쓰셨습니다 상대. 서로 동맹인가? 야, 그냥 대놓고 주네. <laughs> 야, 씨. 그냥 대놓고 줘버리는데요. 일단 나중에 가서 역전하면 됩니다. 아직 무적이 근데 안 풀렸어요. 지혜야! 정신 차려, 지혜야! 어우, 저거 좀 괜찮네요, 근데. 아칸, 마린. 내가, 제가 여기서 고스트 찍으면 딱인데요. 오, 잠깐만! 저건 또 이거야? 나쁘지 않아. 파벳이거든요. 아, 근데 많이 썼다, 여러분. 좋아, 좋아, 좋아. 육업을 해도 파벳은 파벳입니다. 깡패는 깡패예요. 특히 얘들은 서로 상성이 다르, 상성이죠, 역상성. 아이, 파벳 무시하나? 근데 무적이 생각보다 좀 기네. 야, 상대도 고스트 뽑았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K야, 심지어. 근데 이거 좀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어, 일단 여기 풀렸고, 영웅 또 쓰시겠죠, 무적을? 무적 끝났나? 베베도 있네.
제 관심을
나이스 샷. 근데 이분이 어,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몸빵 해갖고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캐논 사거리 밖에서만. 하이템볼 데미지 좀 빡세긴 한데. 나이스, 잡았다. 아니야, 이젠 안돼. 좀 무리 두 개 뺏었습니다. 두 개나. 아, 바꾸자. 뭐 하나 할지 모르겠지만 작별하면 안 되고요. 거의 이 정도 망입니다. 망. 아칸? 좋아. 그래도 아칸이 그나마 좀 역상성이죠. 근데 업이 너무 좋으셔. 또 그냥 퍼주는 거야? 이분이 지금 계속 은근히 도와주면서 크고 있거든요. 좀 먹고 싶은데 이거 위험한가? 일단 이천오백 킬 때 저는 뭐 뜰지 몰라서 좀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는 그대에게야 미주고 잡았고, 저 defiler 한 번만 좀 잡으면 안 되나 내가? Defiler 안 쓰시나? 빨리 swarm 써주세요. 니마! 니마 swarm! 오, 잠깐만! 두 개? 아씨, 까비. 사십 초 전에 하나 잡을 거 있나? 나이스! 다 잡았습니다, 여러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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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두 개를 얻어버렸죠? 이제 나의 기회가 오나? 아니야, 이것보단 빙결이 나으려나? 좋습니다. 저 defiler까지만 잡으면 완전 베스트야. 금이 좋습니다. 지금 근데 움직이질 않는데? 무적 한번 써야죠. 근데 뭐 잡힌 거 없겠지? 오, 야, 애인이 죽을 뻔했고. 됐어, 됐어, 됐어. 다 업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시간은 저의 편. 이분은 지금 내가 기습할 걸 모르실 거야. 고. 다 빠지면 다 빠지고 있어, 다 빠지고 있어. 모르겠네. 근데 이길 수 있을지. 너무 많아가지고.
걱정 마십시오.
근데 업그레이드는 뭐 비슷하고 스택이 좀 중요한데, 일단 무적은 풀렸습니다. 계속 up. 일단은 이제 vessel 있어가지고 충분해요. 이 정도면 옆 동네는 신경 쓸 상황이 못 됩니다. 자, 이제 이십 퍼센트 증가. 버틸 수 있나 여기서? 무적을 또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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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계속 zealot. 저는 계속 업그레이드. 어씨, 엄청 빠른데?
괜찮아. 지금 고스트가 그렇게 세지. K가 근데 좀 많아서 좀 빡세다 여러분. 자, 둘러싸인 상황. 아, 이러면 스택이 쌓이죠 얘가. 무적을 써? 질러 스택 쌓이면 안... 오, 핵이다! 아니 잠깐만, 나 왜, 왜 유닛 바꿨냐? 유닛 바꾸기 들어간 게 아니었는데. 어, 마음? 무적을 썼어요. 상대 히드라로 바꿨고. 누가 핵이지 도대체? 일 센티미터 해볼만 하지 않을까? 아, 근데 앞에 거 부신 거 오반데. 부시, 부서진 거. 사십 원. 자추 좋습니다. 상대 뭐야? 좋아. 가자. 난 제 거 잡으러 올 것 같거든요 이거. 그렇지. 아씨. 오, 근데 잡았어. 자, 정리는 어딨지? 자, 잡은 정리는 여기 있고. 지금 정리 두 마리긴 한데 가서 점사가 가능한가? 가볼까요 여러분? 와, 까비! 그래도 될 것 같아. 근데 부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분이 뭐야 근데? 이거 마컨 되지 않나? 마컨 하면은 저 피가 그대로인지 좀 궁금하네. 새 거가 될지 아닐지. 좋아 좋아, 몸빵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생성 엄청나지고 지금 계속 생성 좋아요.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엄청 많습니다. 아까 그거는 제가 복수하러 갑시다 여러분.
무적을 쓰시겠지? 아닌가? 상대 업그레이드 좀 봅시다. 이십사억. 와, 근데 빡세다. 아, 리버가 많아요 지금. 근데 이길 수가 있나? 무적 아직 안 쓰셨고. 빠, 빼자. 너무 많은데? 공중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씨, 너무 많이 쓰는데 돈. 이건 난낙강을 써도 안 되는 거죠? 됐다. 음, 아 근데 발키리가 있어가지고 쉽지가 않아. 오, 잠깐만. 빙결이 있어가 조금 애매한가? 일단 고 해보자고요. 앞에 건 부실 수 있어요 일단. pylon 하나밖에 못 부시죠, 빙결이니까. 제가 노린 건 이게 아니거든요. 뒤에 걸 노려야 돼, 뒤에 pylon. 회복 좋습니다. 아우 야씨, 또 오늘 며칠길래 순삭당하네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개. 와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아, 방금 너무 오버였나? 이러면은 뭐 탱크로도 라인 조이고 마린도 있고요.
야금야금 전진 탱크로. 십삼 초 남긴 했는데, 근데 이분이 지금 무적을 안 쓰고 있어요. 좋은 거 선점하자. 좋습니다. 어, 상대 이미주야. 무조건 이거 라인 잡아야 돼, 제대로. 무리하지 말고. 빈결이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제대로 자리 잡읍시다. 좋아 좋아. 안 뜨나? 아, 근데 지금 이게 화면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좀 잘 클릭이 안 돼. 유닛이 많아서 그런가 노랑님이? 와씨, 엄청 많은 거네. 사십이 업입니다. 심지어 이거는 내가 싸워도 이길 수, 이길 자신이 없는데? 요 다크섬 무조건 선점해야죠 제가. 오씨, 나 업그레이드 못하잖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열에다가 그것까지 있어가지고 그 체력 유지 있잖아. 체력 유지, 뭐 체력 회복 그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쉽지 않아요. 그 노랑이도 과열이시네.
일단 탱크가 좀 한 건 한 것 같죠? 이 리버니까 어, 라인 밖에서 쏴줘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뺏었고 여기로 새 걸로 나오나요? 그렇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라인은 좀 잘 잡고 있어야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괜찮아. 뒤에 거 끌고 옵시다 이제. 아, pylon 한 번만 잡으면 되는데. 아, 나 아칸 때문에. 아칸 많이 없죠 이제. 오, 지금 패시브 걸렸죠 이거. 자, 뮤탈 상대는요 히드라? 아, 근데 헬륨가스 모으는 게 좀 애매해가지고 나중에. 아우, 좋습니다. 이거 만능이지. 과일 가게도 잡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공중유닛 뽑아가지고 <laughs> 제거해야겠는데? 요것도 내꺼. 자, 도망가주고. 아, 근데 울트라야 진짜 세다. 구천 킬 때 세 번째 스킬이었나? 여러분? 아, 좀 헷갈리는데. 근데 이분은 저도 견제하고 있으신 거죠? 네, 저게 맞죠? 아, 나도 이제 집중해야겠다 여러분. 너무 이겼다고 생각해서 미쳐 날뛰고 있었던 것 같아. 가디언.
빨리 여기 끝내고 난낙 한번 쓸 수 있죠, 저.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썼습니다. 아까 같은 실수는 안 하지. 자, 이제 가실 시간입니다. 좋아, 이제 일 대일 뭐 남았지? 난낙강으로 시원하게 제거하고 해야 되나? 일단 얘 보냅시다, 여기로. 아, 이거 되게 불편해. 근데 제거 못하지 않나? 상대 금이 오 분 유지. 이거 난낙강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괜히 오버하지 말고. 방업도 찍을 겸. 요거 제거 되나요? 여기 못 넘어가지 않나? 아, 근데 왜 너는 제거 안 되니? <laughs> 아, 그래도 초반에 실수 많이 많이 했습니다. 초반에 영웅 너무 많이 잃었어. 아, 근데 사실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막 사십억, 사십육억 이럴 때는 빨리 죽으니까 초반에 막 그냥 써주는 게 좋을 때도 있죠. 자, 구석으로 가지고 이거 유닛 가지고 있읍시다. 업그레이드 뭐 더 한다고 해서 투킬이 원킬 되나 보고요. 투킬이 원킬 될 것 같진 않네요. 센터고. 이분이 근데 뭔가 있나 없나 봐야 되는데 없어 보여요. 그죠? 근접으로 때릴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가까이 가지고 잠깐 이렇게 빠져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충분히 때리기 가능. 오야. 이러면 색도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고, 아까 저 핵 맞았죠? 요, 요걸로 끝낼 수 있겠는데? 영웅 안 뽑으면은 요거에 그냥 끝나게 생겼어요 지금. 어우, 잠깐만, 여기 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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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기만 하면 돼. <laughs> 뚫었어, 이제 뚫었어. 아, 여기 왜 못 뚫는 거야?
여기, 여기 있는데? 나도 진짜 가고 싶다. 요거 두 개로 할 겁니다. 어떻게든. 인형? 상대 뭐야? 근접 나오면 큰일 나는데 나? <laughs> 인형이야 가도 돼 여러분. 자, 뭔지 모르겠는데 아칸 어디 있어? 아칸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보이니까 나도. <laughs> 상대는 금이 뜬, 아, K가 뜨셨구나. 자, 일단 다 제거됐습니다. 비밀여행 얻었고. <laughs> 보이진 않지만 아마 잡히고 있을 거예요. 설마 무적이신가? 무적 아니에요. 아직 도망갈 수 있으면 도망가고 싶은데. 오, 리버로 모두 변했고.
깨달음을
<laughs> 와, 그래도 마지막까지는 이겼군요. 수고하셨습니다.